우선임을 인식하고 철저한 차단 방역 등 책임 방역에 최선을 다한다.
하나, 우리 방역공무원은 방역체계를 정비하고 위험 요소에 대한 사전관리와 함께 농가의 방역활동을 적극 지원한다. 하나, 우리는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부터 양돈 산업을 지켜내어 대한민국 축산업 발전에 앞장선다. 이천십구 년 사월 삼십일
양돈농가 대표 윤호정,
방역공무원 대표 정근남.
네, 고맙습니다. 양돈농가 대표와 공무원 대표가 결의문을 낭독했습니다. 두 번째로 한돈협회 농협경제지주 양돈수의사회에서 대표로 낭독하겠습니다.
열의! 우리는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국내 유입을 차단하고 양돈 농가와 양돈 산업을 지키기 위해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우리 한돈협회는 양돈 농가들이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생 국가로 여행을 가지 않고 농장에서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며 철저한 차단 방역과 근로자 지도관리로 아프리카 돼지열병 예방에 앞장선다.
하나, 우리 농협은 공동방제단을 통해 취약지역에 대한 소독과 소속 양돈농가에 대한 아프리카 돼지열병 예방을 위한 지원 등에 최선을 다한다.
하나, 우리 양돈수의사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예방을 위한 농가 대상 지도 교육을 강화하고 현장에서 신속한 신고와 방역 조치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한다. 하나, 우리는
하나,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국내에서 발생하지 않도록 방역 주체로서 맡은 바 역할에 최선을 다한다.
이천십구 년 사월 삼십일 대한한돈협회 대표 손종석,
농협 경제지주 대표 조계철,
한국 양돈수의사회 대표 김현석.
네, 결의문을 장관님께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참석자 여러분께서는 모두 자리에서 앉, 자리에 앉아주셔도 되겠고요. 장관님 모시고 결의문.